안녕하세요, 블레스라이프 시청자 여러분, 희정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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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제가 예전부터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데, 우리 운동 초보자들, 나는 운동의 운조도 모르고 살았다 하시는 분들하고 우리 시니어 어머니 아버님들 분들 운동을 잘 몰라. 어떻게 스쿼트 이런 거 가장 기본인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하체에서 힘 빠지면 안 되니까 엉덩이 허벅지에 근육이 점점 많이 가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를 모르겠다. 걷는데 막 종아리만 아프다, 무릎만 아프다 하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너무 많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평소에 좀 알려드리는 이런 팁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도 스쿼트 할 수 있다. 나도 이제부터 허벅지 힘, 엉덩이 힘 쓸 수 있다. <laughs> 스쿼트 기초 100개 챌린지를 제가 준비했어요. 자, 오늘부터 저랑 이거 끝나고 나면은 스쿼트 이제 시작할 수 있어요. <laughs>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할 겁니다. 자, 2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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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개 이렇게 해서 20개씩 딱 끊어서 할 거니까, 그리고 엄청 어렵지 않아요. 쉽게 쉽게 할 거야. 나는 뭐 어렵다고 어려워서 뭐 운동 좋은 운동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알려드릴 거니까 잘 보고 저만 따라오시면 오늘 스쿼트 100개 챌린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스쿼트를 하려면은 일단은 앉았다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허벅지랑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세가 어떻게 되냐면 <laughs> 우리 운동 잘 못하시는 분들, 초보자 스쿼트 어떻게 해요? 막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무릎이 앞으로 막 나오고 막 이걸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해요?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난리가 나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제일 처음 준비한 거 20개, 요거는 무릎을 그냥 거의 붙인다고 생각하고 딱 붙일 거예요. 네로우 스쿼트라는 건데 살짝만 떨어져도 상관없어. 거의 붙인다 생각하고 이렇게 딱 쓰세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앞으로는 빼지, 옆으로 보여줄게 내가. 자, 앞으로 빼면 절대 안 돼. 자, 우리 팬티라인 있잖아요. 여기 팬티라인 엄지손가락으로 딱 대세요. 이렇게 여기 딱 대고 거기를 살짝 접힌다는 느낌으로 엉덩이 살짝 빼면 무릎은 앞으로 안 나가죠. 이 상태에서 엉덩이 살짝 빼면서 잠깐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야. <laughs> 난 깊숙하게 뭐 안 앉을 거야. 우리는 그냥 이제 시작이니까. 자, 지금부터 20개 해볼게요. 시작. 엉덩이 살짝 뺐다가 뭐 앉았다 칠라 하면 뭐 일어나면 돼. 하나. 자, 다시 앉았다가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잘 못하셔도 되지만 앞으로 너무 많이 숙여지지만 않으시면 돼요. 여섯, 이렇게. 일곱, 상체는 최대한 세우려고 노력하시고, 여덟, 후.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면 안 됩니다. 아홉, 후, 열, 후. 자, 이렇게 밀어주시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안 하셔도 돼. 앉았다가 살짝 엉덩이 힘만 살짝 들어가면 돼요. 둘, 후. 좋아요. 셋, 후, 넷, 후. 접혀서 다섯, 후, 여섯. 이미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후, 일곱, 후, 여덟, 후. Good. 아홉, 후, 열, 후. 안 어렵잖아. 안 어렵죠? 참 이거 했다고 이것도 힘든데 하시는 분들은 <laughs> 기초 체력 너무 없어. 여기 막 덜덜 떨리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없는 거야. 반성하세요. 그죠? 이렇게 해서 힘드시면 절대 안 돼. 자, 두 번째는 내 골반 넓이 정도로 그냥 벌려주셔. 이 상태에서 발끝만 살짝만 바깥쪽 이면 돼요. 그리고 무릎이 이렇게 우리 어머님들 막 여기 허벅지 힘 없고 막 덜렁덜렁 거리시는 분들 이렇게 되실 거야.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골반도 많이 틀어지고 많이 말려요. 요것만 주의하세요. 무릎을 정면 또는 바깥으로 살짝만 빼서 앉았다가 일어날 겁니다. 이것도 막 다 끝까지 풀로 안 앉을 거야. 옆모습도 보여줄게요. 이것도 똑같이 20번 할 거예요. 밀어서 앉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얘도 똑같이 엉덩이 쓱 뺐다가 갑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얹을게요. 팔꿈치가 내려가지 않도록 든 상태에서 앉아줄 거예요. 이렇게 갑니다. 시작할게요. 시작. 앉았다가 하나, 후. 자, 깊숙이 앉아주면 좋겠지만 우리는 운동 초보자니까 둘, 셋, 후, 넷, 후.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다섯, 후, 여섯, 후. 좋아요. 일곱, 다 안 앉아도 돼. 여덟, 이미 힘이 들어왔어요. 후, 아홉, 후, 열, 후. 좋아요. 10개 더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잘하고 있죠? 쭉 빼서 셋, 요 느낌. 넷, 살짝만 밀어주기. 다섯, 깊게 앉으셔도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마지막 열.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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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너무 힘드신 분들 허벅지 살짝 당겨주고. 좋아요. 나 혼자 스스로 앉는 것조차 힘드신 분들 있어요. 그러면은 앞에 의자 같은 거, 폼롤러 집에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잡고 하셔도 돼요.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이 들어간다는 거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 꼭 그렇게 해주세요. 자, 다음 세 번째 와이드 스쿼트. 자, 바깥으로 살짝 오픈입니다. 아까보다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그리고 발끝도 아까보다 조금 더 바깥쪽. 내려갈 때 무릎이 절대 안으로 말리시면 안 되죠. 바깥으로, 무릎은 최대한 바깥으로 빼려고 노력하고, 허벅지 안쪽에 여기 내전근, 요 근육의 힘이 약해서 우리가 잘 못 주저앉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똑같이 요렇게 해볼게요. 상체부터 내려가는 거 아닙니다. 엉덩이 뒤로 살짝만 빼서 주저앉았다가 up이에요. 자, 많이 내려가실 필요 없어요. 자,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끝까지 앉으셨다가 일어나도 됩니다. 자, 본인의 능력대로 하시면 되면. 자, 보여줄게요. 지금부터 20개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리고 팁 한 가지. 발이 바깥으로 막 벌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발바닥 전체 꾹 눌러서 앉으셨다가 지면을 밀면서 올라오세요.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서 들리면 안 됩니다. 열, 셋, 넷, 쭉 올라와. 다섯, 발바닥으로 쭉 밀면서 여섯, 허벅지 힘, 일곱, 엉덩이 힘, 여덟, 할 수 있어요. 아홉, 후, 마지막 열, 쭉. 오, 잘했어. 자, 이 정도까지 오시면 너무너무 잘하신 거예요. 자, 이제 응용 동작 들어갈게요. 와이드 스쿼트에서 뭐 골반 넓이에서 살짝 오픈하셔도 됩니다. 본인이 조금 잘 서 있을 수 있는 넓이 선택하셔서 앉았다가 우리 다리를 들 거예요. 약간 차듯이 허벅지를 들어주시는 거야. 요거 반대쪽 20번 갈 겁니다. 살짝 제가 사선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20번 갈 거예요. 요렇게 또는 요렇게 상관없어요. 요렇게 본인이 원하는 잘할 수 있는 자세로 갑니다. 자, 시작. 쑥 안고 하나, 후, 둘, 후. 자, 저처럼 다 앉아주시면 좋겠지만 셋. 힘드신 분들은 반만 앉아도 돼요. 넷. 그 대신 무릎이 밀리지 않도록. 다섯. 눌렀다가 여섯. 들어주기. 일곱. 들어주기. 여덟. 후. 좋아요. 아홉. 후. 열. 후. 좋아. 하나. 후. 할 수 있어요. 둘. 저 못 쫓아와도 계속 오세요. 셋. 넷. Up. 다섯. 후. 호흡은 숨 참고 여섯. 후. 마시고 숨 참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우리 지금 80개 했어요. 80개. 80개. 내 인생의 스쿼트 80개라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대망의 마지막 20개. 살짝 와이드 스탠스 서셔서 앉았다가 이번에는 사이드 쭉 뻗었다가 내려올 건데 그냥 아이고 내려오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들어서 약간 버티는 듯한 느낌으로 있다가 내려올 거예요. 여기도 살짝 버텼다가 내려오기. 좋습니다. 자, 무릎이 막 다 안 펴져도 상관없어요. 들어 올린다는 거에 포커스 집중합니다. 가볼게요. 이제 정면 보고 할 거야. 갑니다. 준비됐죠? 시작! Up! 하나! 그렇지. 둘, 후! 셋, 후! 넷, 후! 끝까지 일어나서 다섯. 끝까지 앉고 끝까지 일어나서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열. 좋아요. 마지막 10개 남았죠. 다시 계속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할 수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스스로한테 잘했다, 잘했다. 내가 드디어 스쿼트를 100개를 하다니!
좋아요. 초반에 뭐 조금 힘들어서 이렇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 한 두세 번, 세네 번만 더 보시면은 아, 저거였구나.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 이제 반복하셔서 괜찮아지시면 제일 처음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20개씩 했던 거 있잖아요. 반만 앉았다 일어난 거. 이거를 깊숙이 깊숙이 그 대신 밀리지 않고 자세 정확하게 깊숙이, 요것도 깊숙이 깊숙이, 세 번째도 깊숙이 깊숙이 앉아주시면 엉덩이, 허벅지, 뭐 안쪽 전체가 나 지금 활활 불타오를 겁니다. 요거 해주시면 그냥 뭐 어디 가서든지 나 스쿼트 뭐 100개 할 수 있어. 자, 우리 스쿼트 100개 했으니까 이 기세를 몰아서 뷰티로빅 스쿼트 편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지금 너무 신나 있는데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오빠야 음악 준비됐어요? 오빠야 music start. 좋아요. 경쾌하고 밝게. 무릎 들었어. 제자리. 자, 앞으로 가서 박수 칩시다. One, 하, back. 하, 다시 앞으로. 하, 뒤로 back. 자, 모아서 스쿼트 4번 갈 거예요. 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앉아주세요. 좋아, 빠르게 8번 갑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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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 하, 하. 자, 골반 넓이로 살짝 오픈해서 앉았다 일어날 거예요. 두 번 더. 후. 빠르게 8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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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사이드로 뜁니다. 킹코 점프, 킹코 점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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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 하, 후. 야, 하, 하, 후. 야. 자, 워킹. 너무 잘했어요. 자, 다음은 다이아몬드 스텝 뒷자 워킹. 갑니다. 오른발부터, 오른발부터. One, two. 반대쪽. One and two. 자, wide step. 네 번. 깊게. 후. 자, 빠르게 8번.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자, two more. 아까보다 조금 더 바깥으로. 또 앉아줘. 깊숙이 내려갔다가 갈 수 있는 만큼 빠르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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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이드! <laughs> 자망스럽게 뛰어요. 자, 하! 자망스럽게. 하!
하! 자! 잘했어요. 가운데 와서. 자, 와이드로 이렇게 갑니다. 힙, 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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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로. 자, 가슴 들어줄 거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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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할 수 있죠? 내가 저걸 하다니. 할 수 있어. 숨 너무 찬데. 아까 우리 스쿼트 100번 해서 그 연습량으로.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칭찬해, 칭찬해, 칭찬해. 자, 지금까지 스쿼트 100개 기초, 그리고 지금 뷰티로빅 스쿼트 편까지 한 번에 쫙 달렸는데, 힘드신 분들은 조금 쉬어면서 물 좀 더 드시면서 하시고, 그냥 한 방에 쭉 달릴 수 있어요. 뭐 이거 몇 번만 연습하면 그냥 쭉 달릴 수 있어. 알겠죠? 자, 꾸준히 연습하셔서 뭐 하체 힘, 허벅지 힘, 엉덩이 힘 이거 빡빡 들어가는 그날이 빠르게 찾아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뭐 기초 운동인데 나 이거 자세가 좀 애매하다, 잘 못하겠다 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오늘 스쿼트처럼 이렇게 하나씩 차근차근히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블레스라이프 희정엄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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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